Go go go.
오케이, 갑시다. 아,
아.
오씨.
어.
어, 뭐야, 이거.
아, 첫눈.
아니, 어, 왔다.
파괴 아니다, 뭐.
뭉쳤어. 어, 아씨, 부러졌는데. 어, 뭉쳤어요. 뭉쳤어요.
음. 고고고고고.
노란, 노란, 노란.
하나 안 걸렸어? 그러네. 또 창조만 걸렸네. 아, 나 데카 하나 날라갔다.
빼야 될 듯.
장벽.
이거 계속 딜 할 거야?
나 무조건
그냥 다음 bind 돌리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오른쪽에 빨간색만.
그냥 내가 보고 bind 하는 게 낫나? 왜 나 어그로 걸렸지?
아니, 너무 가까이 있었던 거 아니라?
너가 오른쪽 많이 안 왔어. 그래. 근데 오른쪽 안 빠졌어요.
그런가?
어,
음.
검은 거 오른쪽이요?
뭐야.
뭐야, 나 왜 죽음?
아니, 하얀 거 오른쪽이요?
아, 뭐야. 뭐야. 천이 왜 죽은 거야?
아, 해독가였어.
난 왜 죽었지?
장벽.
나 선판정 당한 건가?
아니, 힐이 쿨 돌, 쿨 돌았던 것 같아.
사십 초,
이거 데슬 바인드 이제 한 그 정도 남았?
삼십 초, 삼십 초,
음.
흰색이요.
의지 쓰세요, 의지.
오른쪽으로 빼세요. 검은색 오면 딜.
이십 초, 이십 초,
검은색 오면 딜.
오케이.
번개.
칠 초.
<clears throat> 이거 권능이랑 맞춰서 감자 오니까 감자랑 같이 가시면 돼요.
다음 bind on.
일.
Bind 걸까요?
이거 번개 끝나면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응? 나 왜 죽음?
아이고.
번개를 너무 일찍 간 것 같은데.
번개, 번개.
아니면 레지링크 있으면 지금 거시던가요, 일찍.
음, 그니까.
Bind 돌았으면.
가도 돼요.
Bind 돌았어요. 각 보이면 걸게요.
아이고. 갔다.
아, 나 데카 까였다, 씨.
그러니까
어, 걸려도 될 것 같은데?
아이고.
아이, 자꾸 안 걸, 고고고고고.
하얀 거 걸렸어요, 하얀 거 걸렸어요.
아우, 힐 못 받았다.
근데 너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?
아이고. 흰 거 풀려요, 이제.
아이고.
풀렸어요.
아, 이제 상관
이거 망했는데?
하얀 거 오른쪽이요. 번개.
아이고.
많이 대참, 대참사인데? 나 뭐 너무 많이 까였네.
검은 거 패, 검은 거 패.
어, 찍는 것 같은데.
정벽, 정벽, 정벽.
너무 좀.
근데 이거
검은 거.
검은 거 오면 그냥 빼셔도 될 것 같아요.
돌진할 때 바인드, 돌진할 때 bind 걸면 bind 안 걸리나?
검은 거.
걸려.
걸려?
지금 아마 bind 저항일 것 같긴 해.
아우, 흰색 왔는데.
사십오 초.
하얀 거. 아이고. 의지, 의지에서 걸려요.
너무,
나 이거 의지가 왜 안 나가?
의지, 의지, 의지.
이거 너무 트롤했네.
검은색 딜.
흰색 와요.
와, 이거 유지 하나 더 갈게요.
아. 번개요, 번개.
삼십 초, 삼십 초.
이거 그냥 바로 의지 쓰고 왼쪽으로 빼세요, 그냥.
의지가 없어요, 이제.
장벽. 너무 좁아졌네.
나 이거 왜 의지가 요 요차 의지가 왜 안 나가지?
와, 씨.
안 나갈 리가 없는데.
낙사 쓰셔서 그런가?
이거 에르다의 의지.
와, 또 왔어, 씨.
사태도 써질 텐데.
이제, 이제 bind 걸리긴 하는데.
그니까 안 써져. 지금 나 누르고 있거든?
바인드 걸고, 검은 거 오면은 걸고
안 나, 안 나가.
어, 그래?
바로 빼시죠, 검은 거.
일단 파카 살아있다.
왜, 어.
나 버든 떠.
아, 왜 안 나가지? 어이가 없네.
어, 고고고고고고고.
어, 하얀 거다.
일단 창조 걸었어.
틀렸다. 틀렸다.
이번 판 너무 트롤했는데? 죄송합니다. 나만, 나, 데, 내가 데카 엄청 많이 까였구나.
음, 바인드가.
나 에르다 의지, 에르다의 의지가 안 써져.
안 하세요.
그 뭐 영상 시작하는 키랑 같으신가?
아, 맞아. 그러면 안 써진다. 키랑 겹치면.
이거 극딜 한번 할까요?
일단, 예, 극딜 있어요.
저도 할게요, 한번 그러면.
바로 갑시다.
한참 남았어요. 좀 떴어요. 십 초 후 메테오.
오,
네, 메테오 떨어질 거예요.
메테오.
감자.
좀만 천천히.
권능은 십 초 전이요. <clears throat> 가운데 쪽으로 갈게요.
아씨.
의지, 의지, 의지. 아이고.
손 볼게요.
왼쪽, 왼쪽.
왼쪽. 어, 아, 나 해도 까였네. 언제 까였지?
<clears throat>
머리야.
음. 음. 이제 곧 눈 뜰 거예요.
혹시?
아, 뭐야. 뭐 해주고 온 거야?
눈 떴고 포지션 오른쪽 잡을게요. 메테오 감자랑 같이 올 거예요. 메테오.
아, 의지, 아, 의지가 없어.
아이고.
암흑. 권능은 십오 초 남았습니다.
아, 깨우려면.
<clears throat> 눈. 네, 손 볼게요.
양쪽인 것 같아.
왼쪽이요, 왼쪽.
쪽이구나.
<clears throat> 메,
네,
메테오 바로 떨어지는 거 조심할게요. 암흑. 일단 메테오 시간 들어왔어요. 메테오.
메테오.
오씨, 뭐야.
어이, 수천.
와.
권능까지는 약 이십오 초.
왜 블링크가 안 됐지?
암흑. 프레이 돌았어요. 권능 십 초.
권능 끝나고 바로
손 볼게요.
중간.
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요.
가운데.
네, 딜 넣을게요.
아, 여자.
감자 조심하세요.
감자 떨어져요, 감자.
감자 먼저 피하세요.
여자 맞나?
메테오 시간 진입했어요.
쓸샵, 쓸샵.
메테오.
쓸샵 빠졌어요, 쓸샵.
여기.
오, 오, 이거 뭐야, 방금.
조심.
방금 글라이딩이 안 됐네.
아, 나 블링크 안 돼서 지금 삼 데카 날라갔네.
감자, 감자.
힐케어 위주로.
와, 이거 뭐 어떻게 피해?
어, 나 진짜.
권능 십오 초 전.
아, 무적기도 없고.
나
그냥 권능 한번 보고 극딜 쿨 돌리죠.
암흑.
오, 조심, 녹스.
이제 가운데서 손 볼게요.
왼쪽인가? 뭐지?
뭐지, 뭐지?
아직?
아직, 아직, 아직.
오케이, 오케이.
가운데.
이제
근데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
그냥 넘기시면 돼요.
헛, 헛, 헛.
퍼지.
음, 나 이거 스탠스 아직 안, 아, 내가 안 바꿨네.
아, 일 패 너무 트롤했다. 내 데카바. 삼 패 연습 못하겠는데?
아, 음.
각,
메테오 떨어지나? 아니, 시작부터,
시작하셨어요.
어, 시간이 안 보이네.
시작부터 인사가 거치네.
메테오, 메테오, 메테오.
어, 어, 아.
다 시작. 퍼지.
싸다고.
바닥 빠졌어요.
오른쪽 발판이요.
싸대기.
쫄장.
싸다고.
메테오 십 초 전.
싸다고.
권능 언제예요?
권능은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.
싸다고.
권능 끝나고 합시다.
따다구, 아유, 아니, 아파라.
싸다고. 메테오 와요, 메테오.
오른쪽 발판 쓰세요.
프레이도 있을 것 같은데 권능 끝나고.
프레이 사십오 초 남았어요. 권능 십 초 전.
따다구.
싸다고.
감자.
감자.
싸다고.
권능 삼 초 전. 이제 다음 레이저 보고 권능 와요.
무적기.
강화.
무적기.
음,
레이저 하나 보고 메테오 올 거예요.
어, 어, 닥사가 왜 이렇게 안 나가지? 어,
낙사쿨, 낙사쿨.
어, 메테오, 메테오.
음,
메테오.
왼쪽 발판 있어요.
<clears throat>
다들 극딜기 얼마인가요?
저 온.
돌았어. 난 돌았어.
나 돌았어.
싸다고.
오십칠 초에 메테오.
싸다고.
아유.
감자 떨어져요.
강화.
어, 강화 레이저.
강화 레이저.
아, 나 상조 맞았다, 씨.
메테오 삼 초 전.
오른쪽 발판 없어요.
권능은 약 십오 초 남았어요.
오, 나 어디로 가는 거야?
어, 생겼다, 생겼다.
권능 십 초 전.
싸다고.
따라가.
싸다고.
어, 상 빼고 갈게요.
오, 위로,
위로.
오른쪽, 오른쪽.
위로. 슬로우 넣는 중.
오케이.
어, 아, 이거 메테오 이십이 초에 와요.
메테오 끝나고 극딜
발판도 생겼어요.
강화
강화 레이저.
강화.
레이저. 아, 나 왜 까이는 거야? 아.
메테오.
메테오 떨어져요.
이 메테오 끝나고 좀
돈, 돈 너무 들어갔어요.
발판 쓰세요, 발판.
위에 발판 있어요. 감자 떨어져요.
좀 빼고 극딜 합시다.
왼쪽 가는 중.
와씨.
어우, 너무 아파, 씨.
아, 해도 빠졌어, 씨.
Heal, heal please, heal
초
힐, 힐,
please.
meteor.
힐 한 번만요. 오,
Nice. 싸다고 조심.
지금 들어갈게요. 사십삼 초 meteor.
극딜 할게요.
와.
아씨.
Meteor 와요.
사선 떨어짐.
권능은 오 초 전.
위로.
파괴, 파괴, 파괴.
발판 조, 저거 싸대기 조심하세요.
글로우 빠졌어요.
아.
전, 전 빼야 될 듯, 이거.
네, 왼쪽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.
초 뒤 meteor. Meteor 오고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잠시만요.
오케이, 오케이. meteor 오고 뺄게요.
삼 초 뒤 meteor.
Meteor 오고 빼죠.
아, 이거 비, 비족 없구나.
이제 와요 meteor.
이 관리하셔서 감자요.
아, 감자 때문에 밀리.
아,
오른쪽 발판 없어요.
Meteor, meteor.
강화레이저.
강화.
강화 레이저.
아씨. 난리 났네.
왼쪽으로 뺄게요.
가는 중.
십오 초 후에 권능 meteor 겹쳐요.
빨리 나와라.
일단 좀, 강화레이저.
어, 이제.
아, 씨,
복귀, 복귀, 복귀. 어, 또 들어온다.
또 들어온다, 이거. 근데,
레이저.
아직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.
권능 meteor 이제 와요.
사선.
Meteor.
무적, 무적.
아, 이게 죽네?
아이고, 아.
무적기 쿨이 너무 짧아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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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쳤어요.
십 초 후 meteor.
음, 들어가셔도 되는데, 지금.
이제 meteor 옵니다.
위에 발판 있어요? 싸대기.
아, 진짜. 아, 의지를 못 썼네.
감자.
어, <clears throat>
십오 초에 권능, 십일 초 meteor. 밀리면 meteor가 먼저 와요. 권능 먼저.
위로.
오른쪽 발판.
점프.
레이저 하나 보고 meteor 와요.
네.
링크. 발판. 와씨. <laughs> 와, 이거 피관리가 안 돼.
아니, 그리고 참.
뭐 메테오 떨어져요.
아, 깬다. 이게
발판 없어요.
지나 십 초 후에 권능 와요.
네, 불꽃? 아, 맞다.
음, 걷는데.
음.
권능 오 초 전.
왼쪽 클
그래서
이거 무적기?
무적, 무적.
오십오 초에 메테오.
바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오, 이거 씨, 뭐 이렇게
다음 레이저 보고 메테오 와요.
사선.
음.
이거 할까?
극딜 가능해요 지금.
어, 뭐야? 와,
음.
메테오 오 초 전. 권능은 십오 초 전.
오른쪽 발판 없어요.
권능은 오 초 남았어요.
왼쪽도 발판 없어요.
레이저 보고 권능.
무적.
와, 씨. 존나 무서워.
<clears throat>
강화 레이저.
메테오 약 오 초 정도 남았어요. 다음 레이저 보고 바로 와버려.
발판 없어요.
와, 씨.
왼쪽 발판 없고.
발판이 안 생기네.
아우, 잠시만.
아하.
일 초에 메테오, 영 초에 권능.
아,
아이고. 네요.
와, 가을에 저 진짜 세다.
이제 메테오 와요.
오, 최후의 일 인.
이제 권능 옵니다.
무적.
잠시만.
무적이 없는데? 오, 무빙.
아.
아, 발판.
오케이.